반갑습니다. 초중고 졸업생 여러분, 조희연 서울특별시 교육감입니다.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함께 자리하신 가족 여러분들과 선생님들께도 축하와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오늘 학교 문 밖으로 당당히 나서는 여러분들에게 두 가지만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첫째는 자신만의 고유한 꿈을 가지십시오. 여러분 한 명 한 명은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우주 같은 존재입니다. 여러분은 같은 출발선에 섰지만 여러분의 결승점은 스스로 만드는 것입니다. 목표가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누구와도 비교하지 말고 스스로가 원하는 방향으로 길을 개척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둘째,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넓은 품을 키우려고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앞으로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성격과 가치관이 다를 수도 있고 언어와 생김새가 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달라도 함께 살아가야 합니다. 나와 맞지 않아도 어울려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 사회가 지속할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새롭게 직면한 인공지능과 기후위기 시대를 건너기 위해서도 함께 살아가는 공존의 역량이 필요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첨예한 갈등의 시대에 접점을 찾고 사실에 기반한 설득력과 유연함을 지닌 공존의 리더, 공존의 시민으로 성장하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한 명 한 명의 새 출발을 온 마음을 담아 응원하면서 다시 한번 서울교육 공동체와 함께 여러분의 졸업을 축하합니다.